더불어민주당 이수진 원내대변인입니다. 어제 한덕수 차기 정부 총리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요청서가 국회에 제출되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 눈높이에서 한덕수 총리 후보자에 대해 철저히 검증하겠습니다. 대통령직 인수위와 국민의힘은 국회의 정당한 검증 절차에 대해서 발목 잡기, 불복, 운운하면서 벌써부터 엄포를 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한덕수 후보자에 대한 여러 의혹이 국민 뒷목을 잡고 있습니다. 윤석열 당선자가 국민 눈높이에 불복하는 일은 없기 바랍니다. 한덕수 후보자는 김앤장 고문직과 정부 고위직을 수시로 옮겨다니면서 김앤장으로부터 총 19억 5천여만 원을 받았습니다. 김앤장은 일본 전범기업 미쓰비시, 외환은행 매각 먹튀 론스타, 가습기 살균제 사망사건 관련 영국 기업 레킷 벤키저 등을 변호했습니다. 하나같이 피눈물 나는 피해자들이 수없이 많은 사건입니다. 김앤장의 피 어린 돈을 고문료로 받은 한덕수 후보자가 과연 총리로서 적절한지 국민이 묻고 있습니다. 또 그가 공직에서 얻은 고급 정보와 인맥이 김앤장 법률 소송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한덕수 후보자는 장인으로부터 3억 8천만 원에 매입한 단독주택을 1989년부터 10년 동안 미국계 기업인 AT&T와 모빌코리아에 임대해 6억 2천여만 원을 받았습니다. 당시 후보자는 통상과 정보통신 관련 정부 고위직에 있었습니다. 1993년 한미 통상협상의 결과 국내 조달시장에 참여할 수 있게 된 AT&T는 당시 규정에도 없는 한 장짜리 견적서로 236억의 통신기기 물량을 수주해 특혜 시비가 일었었습니다. 이에 대해 한덕수 후보자는 부동산에 일임했을 뿐 그렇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도 미심쩍은 부분이 많습니다. 마치 김만배 씨 누나가 윤석열 당선자 부친 집을 우연히 샀다고 주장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한덕수 후보자는 거액의 임대료와 임차 기업 특혜 시비 의혹에 대해 해명해야 합니다. 또 통상 관련 고위 공무원이 왜 굳이 집에서 멀리 떨어진 외국인 임대 전문 부동산에 계약을 맡겼는지 국민이 납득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인수위의 주 52시간제 해제 추진, 다시 야근 지옥이 될까 우려스럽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인수위는 주 52시간제를 완화하기 위해 근로기준법 개정을 추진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대표적 방안으로는 선택적 근로시간제의 정산 기간을 현행 최대 3개월에서 1년으로 확대하는 것과 고소득 전문직에는 근로시간 제한을 없애고 초과 근로수당을 지급하지 않는 이른바 화이트칼라 이그잼션 도입 등입니다. 이렇게 되면 2018년 3월 근로기준법 개정 이래 정착됐던 주 52시간제는 껍데기만 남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판교의 불빛은 다시 하나둘씩 오징어잡이 배의 집어등처럼 어둠을 하얗게 밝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불빛 아래 노동자들의 건강과 생명은 시들어갈 것입니다. 윤석열 당선자와 인수위에 묻겠습니다. 아무리 최근 레트로가 유행이라지만 선택을 가장한 장시간 노동 강요, 연장근무 수당 미지급이라는 구시대의 그릇된 관행을 그럴싸하게 이름을 붙여 다시 부활을 해야 합니까? 차기 정부가 일과 삶의 균형, 건강한 일터 등 미래지향적 노동정책을 설계할 때 더불어민주당은 적극 협조하겠지만 주 52시간제 폐지를 추진하여 대한민국 곳곳을 다시 야근 지옥으로 만들려 한다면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